잠자기 전 한 포, 기상과 동시에 한 포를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. 해피엔딩은 차전자피 식이섬유를 주 기능 성분으로 식품의약품 안전처에 품목 제조 신고된 건강기능식품입니다. 허가된 기능성 내용은 배변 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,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입니다. 한 포 5.5g 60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일 2포 섭취 시 30일 단위 포장입니다. 드시는 시간은 잠자기 전 한 포, 기상과 동시에 한 포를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기 바랍니다. 해피엔딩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차전초의 씨앗 껍질이 주 성분입니다. 차전자피는 수분 흡수력이 높아 변의 양을 늘리고 변을 부드럽게 하여 변이 장에 머무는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기능성 원료입니다. 부원료로는 세 가지의 발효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밀껍질 발효물인 BAF, 현미를 포함한 5종의 복합 발효물, 그리고 다시마를 포함한 12종의 발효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더 부드럽게, 더 깔끔하게, 더 가볍게 행복한 마무리를 위한 K 해피엔딩. 잠자기 전 한 포, 기상과 동시에 한 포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.